제12조의 담보의 변경, 이 제목에 한번 밑줄 쳐볼까요? 담보의 변경이 뭘까요? 이 제일 문제가 뭐냐면 주식이에요. 주식을 담보로 가져왔을 때 어우 많이 가져왔네, 괜찮아 라고 세관장이 말했는데 그 다음날 주식이 폭락할 수 있어요. 시세가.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가지고 그걸 다 팔아도 세금의 반도 안 될 것 같아. 그런 경우에는 세관장이 얘기해요. 주식 좀 더 가져와. 그러면 저 주식은 그게 단데요 라고 하면 딴 걸 가져와. 그럼 부동산이라도 가져와야 돼요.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증가 또는 변경을 통지한다고 그래요. 증가 또는 변경. 그럼 당연히 그걸 가져와야 돼요. 이 항에 보시면은 그 담보를 제공한 자가 혹시라도 이런 담보 보증 이런 것들과 관련되어서 이 지급 기일이나 또는 보증보험 기간이나 이런 것들을 만약에 변경하고자 한다면 이때에도 뭔가 해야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보증 기간이 있어요. 내가 3월 7일부터 7월 30일까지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보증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7월 30일 너무 긴 것 같다고 6월 30일로 줄이고 싶대. 그럼 세관장은 7월까지인 줄 알고 그러고 있는데 6월로 줄어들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변경하고 싶으면은 반드시 세관장한테 말하고 하래요. 세관장한테 말하고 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승인을 얻는다라고 그래요. 승인. 승인의 별표. 이런 말이 중요하겠죠. 허가 아니야. 허가. 허가와 승인의 차이점 아세요? 허가. 네. 허가와 승인의 차이점 뭐예요? 허가는 안 되는 거를 금지시켜놨다가 풀어주는 거죠. 승인은 그냥 말하고 하면 되는 거예요. 말하고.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공부, 일단 수업 다 끝나고 일단 이제 공부하려고 그래요. 여기서 더. 여기서 이제 수업 끝나고 여기 이제 좀 비니까 이 공간에서 공부를 더 하려고 한다. 그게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짓입니까? 금지된 거예요? 아니죠. 해도 되죠. 그때 이제 그 대신 말은 하고 해야 되겠지. 그죠? 응? 예, 저 여기서 공부할게요. 응, 응. 그 하세요. 그 대신 제가 뭐라고 그럴까요? 그 대신 열심히 하라고 하겠죠. 응. 그런 정도 수준이 바로 승인이에요. 승인. 근데 허가는 아예 해서는 안 되는 거죠. 아예 해서는 안 되는 거. 그런 것들. 그런 것들을 만약에 예외적으로 풀어주면은 허가라고 그래. 그러니까 상황을 잘 보셔서 이게 이제 허가인지 승인인지 이걸 바꿔놓을 때 여러분 딱 생각해서 이거는 원래 할 만한 일인가 하면 승인이에요. 야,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되는데? <laughs> 라고 하면 그거는 그걸 풀어준다면 이상하다 하면 이제 허가라고 하면 돼요.
물론 이 기준으로 쉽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이것도 보시면은 기간 변경하는 거 안 되는데? 이렇게 <laughs> 하면서 시작하면은 허가잖아요. 이 뉘앙스 차이가 있는데 실정법상에서 이걸 구분하고 있기 때문에 외워둬야 됩니다. 허가 승인, 응? 허가, 승인, 신고 이런 것들 구분하는 문제 있죠. 이런 것도 이제 이거를 구분하는 문제가 또 관세법 객관식 시험에 아주 포인트 중에 또 하나예요. 정말 많이 나옵니다. 허가, 승인, 신고. 물론 여기에 좀 더 나갈 때는 보고, 등록 이런 것들까지 헷갈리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보고, 등록, 협의 뭐 이런 것까지 나올 때가 있어요.